악당의 집에 잠입하려는 특수 요원들. Oh, 사엄한 경비를 뚫어야만 합니다. 그때 huh. 남자 요원이 의수되며 나섰는데요. <laughs> 아, 조금, 약간, 많이 엉성한 이 요원 정말 임무를 완수하고 세상을 구할 수 있는 걸까요? 겟 스마트 지금 시작합니다. 스마트. 이 남자의 이름은 맥스. 맥스는 미국의 비밀첩보국 컨트롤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목소리> 맥스는 유능한 분석가이지만 현장 요원이 되는 것을 오랫동안 꿈꿔왔는데요. <목소리> Yes, Max. Yes, please sit down. I was saying that the results are quite extraordinary, and you passed with flying colors. Mm, yes. Max. 컨트롤의 국장은 맥스가 시험에 합격했지만 현장 요원을 시킬 수는 없다고 말합니다. I can't afford to give up my best analyst. But I need you where you are. 일을 너무 잘해서 현장 요원이 못 된다니 맥스는 씁쓸한 마음을 감추지 못하죠. 잠시 후 다시 본부로 돌아온 맥스는 쑥대밭이 된 광경을 마주합니다. 과격 행위를 일삼는 컨트롤의 적 카오스가 본부를 공격한 것이었죠. 임시 본부를 마련한 컨트롤은 긴급 대책 회의를 가집니다. Wait, I request the cone of silence. 왜 메뉴부터 걸고셔? No no, we're not r e 아니, 이거 그냥 바보들 행진 아니야? 아무튼 진짜 회의가 시작되고, 국장은 요원들에게 임무를 전달합니다. 바로, 카오스의 보스인 시그프리드를 잡고 그들이 훔쳐간 핵 무기 재료 우라늄을 회수하라는 것이었죠. 하지만 본부를 공격당해 현장 요원들은 신상 정보가 모두 노출되고 말았는데요. 국장은 정보가 노출되지 않은 현장 요원을 선발합니다. 최근에 성형수술을 해 얼굴이 알려지지 않은 에이전트 99. 뛰어난 실력으로 유명한 프로 요원이었죠. 음, 바로 너야 그리고 꿈에 그리던 현장 요원이 된 맥스. 하지만 기쁨의 주접을 떠는 맥스와 달리 right. 요원 99는 초짜 파트너가 영 내키지 않습니다. 어쨌든 맥스와 99는 카오스의 무기를 공급하고 있는 남자 크르스틱을 찾아 러시아로 향합니다. 맥스는 신발에 붙은 껌을 성냥으로 때려다 위험 인물로 오인받는데요. 서서히 낙하 지점이 가까워지자 맥스가 먼저 낙하를 하기로 합니다. 화장실에 들어온 맥스는 우선 구속 을 풀려고 하는데요 명중률 제로의 에임을 자랑하던 맥스는 극기야 맨몸 스카이다이빙을 시전 합니다 다음 차례로 화장실에 간 99는 이 사실을 알아차리고 신속하게 맥스를 뒤따르죠 그런데 누군가 그들을 뒤쫓고 있었습니다. 바로 카오스에서 보낸 킬러였죠. 99가 킬러의 낙하산을 찢어버리며 상황이 마무리되는 듯했지만 킬러는 따라붙어 낙하산을 펼수 없도록 방해하는데요. 99는 기습키스로 상황을 해결합니다. 늦은 밤 러시아의 한 식당으로 간 맥스와 요원 99. 맥스는 화장실에서 크루스틱의 부하인 것 같은 남자들과 마주치고 그들에게서 방사능이 탐지되자 확신을 갖고 미행하기로 합니다. 크루스틱의 집에 다다른 맥스와 요원 99맥스는 잠입을 위해 경비원을 기절시키려 하지만 아유 인간아 요원 9 9는 다른 방법을 찾아냅니다. 그럴듯한 차림으로 변장해 파티의 손님인 척하는것이었죠 무사히 크러스틱의 집에 입장한 맥스와 99는 목표물과 딱 마주치게 되는데요. 크러스틱은 99에게 관심을 보이며 춤을 신청하고 그녀는 춤을 추면서 자연스럽게 정보를 얻어냅니다. 두 사람은 한 수구를 통해 별채로 향하죠 하지만 그곳엔 또 다른 함정이 존재했습니다. 요원 99가 먼저 레이저를 통과하고 맥스도 의외의 유연성을 뽐내며 나아가기 시작하는데요. 봤냐? 그런데 하수구에서 딸려온 쥐가 옷 속에 들어가면서 맥스는 보장이 나버립니다. 어찌저찌 함정을 통과한 두 사람은 크리스틱의 컴퓨터로 무기 공장의 위치를 알아내죠. 하지만 곧 크루스틱의 부하들이 나타납니다. 맥스와 99는 특수요원다운 전투력 으로 가뿐히 그들을 물리치는데 크루스틱까지 나타나 그들을 위협 하죠. 허물 만큼 깔끔하게 크루스틱을 제거한 두 사람. 무기 공장이 있는 모스크바로 향합니다. 소형 무전기를 장착한 맥스는 무기 공장에 위치한 제과점에 가는데요. I am here because Vladislav k r s t i k sent me. Take number. Who are you? I am Siegfried. 그곳에서 카오스의 보스 시그프리드를 만나게 됩니다. 맥스는 무기를 사는 손님인 척하며 그를 뒤따르고 요원 99는 환기구로 잠입해. 그들을 추적해 나갑니다. 하지만 시그프리드는 이미 크루스티의 소식을 전해 들은 상황. 맥스와 99는 아. 함정에 빠진 것이었죠. 굿바이, 99, we've been Get out. 건물을 빠져나가던 맥스는 핵무기 공장을 발견하고 연구실 곳곳에 소형 폭탄을 설치하는데요. 가우스오스 조직원과 죽은 줄 알았던 나카산 킬러가 재등장해 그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맥스와9구는 탈인간급 전투력을 가진 킬러에게 저항 없이 당하고만 는데요 oh, no, no, oh, no. I know that voice. The Chatter. The Leap. Oh, no. 맥스는 도청을 통해 알게 된 정보로 그를 회유하기 시작합니다. 킬러는 not... 진심 you, 어린 맥스. 주원의 감동에 맥스를 도와주고 Thank you. 맥스와 구식는 무사히 그곳에 빠져나옵니다. 하우스의 공장을 폭파하면서 대충 상황이 마무리되자 요원 99와 친해진 맥스는 사적인 질문을 합니다. 99는 신분을 바꿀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솔직하게 털어놓죠. 한편 무기 연구실을 잃은 시그프리드는 복수의 칼날을 가는데요. Los Angeles. Major city. a 그는 LA에 폭탄을 설치할 계획을 세웁니다. 다음날 아침, 요원 99는 국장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습니다. 뒷처리를 위해 재과점에간 요원 23이 무기 공장의 흔적은 전혀 없다고 보고했다는 것이었죠. 국장은 맥스가 이중 스파이라고 생각해 그를 체포하기로 합니다. 맥스는 본부로 잡혀 g o t i a t e with terrorists, and you're obviously bluffing. Take a hike. We don't negotiate with terrorists, a n 의미심장한 라디오 사연을 듣게 됩니다 이때 맥스에게 마음을 움직인 킬러가 보스를 배신하고 힌트를 준 것이었죠 맥스는 기억해둔 아모키음을 떠올려 구금실을 탈출하고 전시되어 있던 물건들로 무장해 LA로 달려갑니다 대통령을 만나러 갔던 요원 99는 맥스의 전화를 받게 되는데요. 맥스는 카오스의 계획을 알리면서 원풀 원으로 자신의 마음까지 전합니다. 용케 그들을 찾아간 맥스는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며 도움을 요청합니다. 국장은 구금실까지 탈출해 이곳까지 온 그를 믿어주기로 하죠. 같은 시각, 시그프리드는 이미 대통령이 참석하는 행사장에서 자신의 계획을 실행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그 누구도 컨트롤의 말을 믿어주지 않습니다. 제과점을 확인했던 요원 23은 다시 맥스를 의심하는데 맥스 시계가 반응합니다 제과점엔 핵공장이 없다던 그의 말과는 달리 방사능이 탐지된 것인데요 사실 이중스파이였던 요원 23은 99를 인질로 잡고 달아나기 시작합니다 국장과 맥스는 본부의 지원을 받아 23을 뒤쫓는데요 23은 암호를 입력해 폭탄을 가동시킵니다 그리고 99의 도움으로 맥스가 차에 올라타면서 본격적인 싸움이 시작되죠. 그때 차가 도로를 벗어나면서 충격으로 23이 기절하고 맥스와 99는 탈출 시도하는데요. 맥스는 99에게 배운 기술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선로 반대편에선 기차가 다가오는 상황 차는 기차와 충돌해버리고 99는 망가진 폭탄 가방을 발견합니다 물론 맥스는 살아있었죠 <목소리> 맥스는 화면 속 단서를 통해 공연의 피날레에 맞춰 폭탄을 터뜨리려는 계획을 알아차립니다 Rex, are you okay? We have to stop the concert. 스와 99는 서둘러 행사장으로 향하지만 폭탄 게이지는 계속해서 쌓여가고 음악이 끝을 향해 가던 그 순간 맥스는 간발의 차로 폭발을 막아냅니다. 현장 요원으로서의 자질도 훌륭히 증명해낸 맥스. 99와 당당한 사내 커플 생활을 즐기는 것으로 영화는 막을 내리죠. 겟스마트는 2008년에 개봉한 미국의 영화입니다. 코믹 연기 아주 찰지게 하는 배우 스티브 카렐과 로코 장인 앤 a 서웨이가 출연한 액션 첩보 코미디 영화인데요. 사실 꽤 유명한 작품이지만 시도 때도 없이 웃긴 이 영화 아유 정말 여러분께 소개를 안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재밌는 건 같이 봐야 더 재밌잖아요? 그쵸? 어 그런데 웃긴 장면을 리뷰에 다 담기에는 정말 너무 많아서 아쉽게도 생략된 부분들이 제법 있었는데요. 이 리뷰 보시고 웃음코 코드가 잘 맞다 싶으셨던 분들은 전체 영화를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개연성이 살짝 아쉬운 부분들이 있지만 생각 없이 웃을 수 있는 킬링타임으로는 제격인 이 영화 괴스마트 소개해드렸고요. 이상 찌무비였습니다.